어, 우리 상대 누구야? 오, 템파베이야. 토론토가 그렇게 정규 시즌에 좋은 성적을 내고 디비전 시리즈에 선착을 했는데, 템파베이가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해서 에인절스 상대가 됐습니다. 내셔널 리그는 다저스가 매츠한테 깨졌고, 세인트루이스는 샌프란시스코한테 깨졌고. 맥클라 나난을 썼나봐요. 디비전 시리즈 하면서 1차전 선발이 타일러 글래스노 우리는 타일러 앤더스 타일러 대 타일러의 1차전 자, 역시 에인절스 홈으로 1, 2차전 출발을 합니다. 우리 상대 템파베이는 와일드카드에서 양키스를 깨고 지금 아메리칸 리그 최고 승률팀이었던 토론토까지 깨고 올라왔어요. 지금. 자 템파베이가 한점손치 점으로 올렸고요. 2회 말 선우 타자 파일러 글래스노 백표가 조금 힘들어하는 수수예요백표는 디비전 시리즈 출발을 4할대로 출발했는데 결국 마지막에는 2할 오픈으로 <laughs> 끝났네. 자 던져 보거라. 얘는 구속도 이렇게 빠르고 타격 존도 이렇게 조그만데 왜 오버롤이 80밖에 안 돼? 아우! 오! 오 나이스. 베리 레이트지만 장타라는 거. 아, 벌어서 이루까지와 재수다. 타이밍이 베리 레이트인데 컨택이 제대로 되니까 평상 쪽에 장타가 됐습니다. 자, 오늘 크루즈 공점 갑시다. 흠. 어떻게? 아! 와, 1 4 3루 진로타는 성공이에요, 오닐크루즈 오타니, 호스트 시즌 4할타율 나이스. 내가 봤을 때 홈런도 꽤 쳤던 것 같은데, 지금, 가을야구 와서. 칭찬 괜히 했어 포우웃이 됐고요 아 이거 무조건 1사 3루에서 점수를 내줬어야 되는데 자 제라드 월시 오이 이게 아 박성구 무득점 아 아직 1대0이고요 한 회말에 두 번째 타석 무사 1루 찬스입니다 아니 아니야 아야 아, 이걸 따라가면 못떡하냐 이야 이아두 번째 타석은 3진 야 우리 3점을 못 내니? 얘들아, 한 점을 아우 야 내가 내야 돼. 이렇게 말인데 아직도 일대요. 이번엔 1사1루 아, 야이 녀석, 거빈 한다면 거빈 한다고 말을 하지. 운구 왔다. 한방 뚫으려고 했는데 지금. 아, 오닐 크루즈 상진 2사1루야 여기 우타니 형배가좀뭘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몰래 시네 지금. 2-3 알루 자 제라드 월시 한 번만 제라드 월시 아우 야, 8회 초까지 왔고 무사 1루데 1루 이루 주자가 삘 거니? 삔다 가봐라 야, 들어가시고요 팀구 한 방이면 동점이 어쨌든 야, yeah. 아, 방망이 풀어졌어 글래스노 장난 아니네. 3피 안타 무실점이네 8회까지 마지막 볼레3진 땅볼. 1차전1대0 패배. 템파이왜 저래? 아니 우리도 이 정도면 잘 던졌는데 타일러 앤더슨이. 자, 챔피언십 시리즈 2차전 갑니다. 1차전을 템파베이한테 너무 허무하게 내주면서 우리 영승 1패로 끌려가고요. 자, 우리 포스트 시즌에서 좀안 좋았어요. 디트머스 오늘 선발입니다. 아이고 오늘도 안 좋네요. 시작하자마자 홈런 맞고 펌프 점을 내줬고 2-1로 첫 번째 타서 제이크 애플린 싱커 스위핑 커브 포심 커터 서체 구질도 진짜 구질구질하다 진짜. 탈격전은 좀 마음에 든다 근데도 탈격전 크기는 마음에 들어. 어우야 아. 야 어, 아유야 이게 점수를 왜못 내? 야, 2루타 2루타 안 탄데 왜 점수가 안 나? 1루타 세 번도 아니고 2루타 두 번에 1루타 한 번인데 왜 <laughs> 어, 어지러지라네 이거. 그래? 챔피언십 시리즈와서 13이닝 동안 득점이 없는건데 오늘 지금 1대0이고요하회말 선두타자 아니야! 아니야 안타 나이스! 좋와한번칠때 됐지 아니야 안타 아 저거 풀렸는데 이루 갔어도 나야 어쨌든 선두타자 추루 성공 아 도루? 아 도루 해야돼? 아 도루 무사 이에 도루를 연경협이에요. 아, 선진이야. 아, 노브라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뒤에 안타 두번 연속 치잖아. 아. 아, 내가 아, 아. LG 야구 보면서도 이렇게 짜증을 안 내는데. 유패만 세 번째 타서. 아우. 아우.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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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못 추천하네. 야.. 풀루하고 병살치고 안타치고 난리났냐 잠깐만 일루 주자 제 호세실이다 구력 9 9안했네 변화구가 들어왔네 이걸 잡아내 이걸 잡아내는 나 지금은 송구 게이지도 완벽하게 맞추질 못했는데 이렇게 되네요 오우, 테일러 워드, 공점 써놓고, 나이스. 와, 테일러 워드가 활약이 좋아요. 정규 시즌도 그렇고, 포스트 시즌도 그렇고, 챔피언시 시리즈 들어와서, 에인절스첫 번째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 사 1로. 야, 이거 진짜, 어떻게 큰거한방안 될까? 달리는데, 라우시 형? 어떻게, 아. 내가 칠걸 그랬나? 이사의 주자가 없어졌고요아우 좋았어. 와 아. 아. 야 구회말 누가 좀 끝내줘요. 제발, 한 번만. 아, 자, 연장 들어갔고쭉펼도잘 막았고. 2루타. 오! 마이크 트라우트, 끝내기 투런. 와. 시리즈 다시 1승 1패 됩니다. 아니, 난 2번 타자가 2루타 치고 나가는 거 보고, 아 이거 강백호가 끝내야 되나보다 하고 있었는데, 그 앞에서 우리 라우시 형이 투런. 자, 이제 템파베이 홈으로 넘어와서 챔피언십 시리즈 3차전. 여기서 한 2승 1패 정도 싹 하고 에인절스 홈으로 다시 넘어가면 그죠. 그게 딱 꿀인데, 햄파베이도 근데 챔피언십 시리즈 들어와서 타선이 좀안 터져요. 한 경기에 1점씩 밖에 못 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백포가 상대해야 될햄파베이 선발은 쉐인맥클라나이 선수는 뭐 관우장군 에이미 뭐 이런 걸다 통틀어서 제가 그냥 잘못 쳐요. 이 선수 공을. 오늘 백포는 9번 타순에 배치가 됐고요. 3회초 141로 첫 번째 타선. 타이밍. 오, 그 타이밍 좋아. 어 야, 나 스윙 할 뻔했다, 지금. 이루이루이루 이루, 이루? 오, 나이스. 와일드 키치 나오면서 이제 득점권. 아우, 아. 야, 잘 맞췄다고 생각했는데. 아, 진로도 못 시키고. 유격수 당골. 아, 실점도 시작합니다. 편하게 실점하네, 인실점. 추모시킨거에 비해서는 많이 실점을 안했네 오 동점 나이스 자, 우리가 두점 먼저 주고 바로 두점 따라붙었어요 오예 아 아니야? <laughs> 아 컨택이 제대로 안 됐구나 아니 컨택이 저렇게 어긋났는데 왜 이거 패드 진동은 뭐 이렇게 무슨 퍼펙트 친 것처럼 진동이 와서 사람을 깜짝 놀래켜 마이크 트라우트 었런 나이스 아, 4대3 한정차 경기가 됐고 이번에는 7초 선루타잖아. 포스트 시즌 타율이 자꾸 정규 시즌 타율 가까이 지금 가고 있어요. <laughs> 우와! 아! 아, 또 이덕성이야. 오, 오한 점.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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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런데 한점 있어. 아 5대4. 아우 그만해. 아 경기가 왜 이렇게 아슬아슬해? 8회 초까지 왔고 5대4 한 점차입니다. 계속. 도 한번칠때 됐어, 이제. 디비전 시리즈에서 홈런 4개 쳤는데, 지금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아직 소식이 없어요. 아까 운인 것 같잖아, 약간 그러면. 이렇게 되면. 아, 예, 예. 아니야. 안 나갔지. 나이스. 후벌원 스트라이. 크 아니야. 아닌데. 아, 나저 양말 꼴보기 싫어 죽겠네, 아주. 한점 아, 차. 허레말. 2416. 뛰어? 뛰는 거야? 이네? 아, 아! 아! 와, 뭘또 저게까지 빗나가냐, 천구가에 아, 실점했어. 아, 오타니 솔로. <laughs> 어, 머리 아파. 어, 머리가 너무 아파요. 실제 야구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까, 야구장에서. 한점 차로, 우리 대표가 지금, 천국과 지옥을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6대5 한점 차에서, 에큐 리드 가야죠? 3차전 승리 마, 저기, 뭐야, 완성을 위해서. 자, 마무리, 지미 허게시 오늘은 9회말 처음부터 올라와 있고, 5, 6, 7번 상대입니다. 헤럴드 라미레즈부터. 야, 근데 너는 합존이 뭐 이렇게 넓어? 그렇게 없지. 그렇지. 자, 피치 터널링이란 무엇인가. 아. <laughs> 아, 이건 아닌데. 좋다! 잡을 수 있다! 그렇지! 워낙 근데 좀잘 맞았어 헤럴드 라미레즈가 워낙 그 빠따에 힘이 없어가지고 괜찮아 근데 완더프랑코는 조심해야 되는데 와야 바깥쪽 직구 한번아 그건 바깥쪽이 아닌데 나갔지 오케이 원볼 투 스트라이 하이볼 한번 보여주세요 오케이 야, 마무리 가자 너는 헛스윙이야 아아 그리 들어가면 안되는데 자 풀카운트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반대투보지만 힘없어 아투자 호신부터 한가운데 나이스 용감해 패기가 느껴지죠, 우리 마무리? 아또 몰렸어, 나이스. 아, 노볼트 스트라이. 도시라고 너뭐 하는 거야? 집에 일찍 가고 싶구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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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리 슬러브 한 번도 안 던졌는데. 와, 괜히 던졌어. 한 <laughs> <laughs> 가운데 세 번을 던져줘. 인심도 좋아. 다음 누구예요? 배탄 코트, 우리 지미 허게 형이 슬라이더를 제일 자신 있다고? 지 말하려고 했는데, 토르가 벗어났고, 도루 있다, 도루 있다, 도루 있어 투볼원스트 라이 아, 그렇지 자, 풀 카운트 일루인가 스타트 할 거고, 그렇지 나이스다. 아, 제구는 좋았는데, 공망에 묻었구요. 좋아 아 이게 안 나갔어. 자2 4 1 2로 a 누구야? 브록존스포스 시즌에 아직 안타가 없는 친구인데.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아쉬이에요 좋아 o 볼 e 스트라이 스몰 원스 어어 야 여기서 끝내야돼 <laughs> 다음 아로자레나야 우리 마물형이 약간 긴장했네 <laughs> 원래 이런 분이 아닌데 이사말로 <laughs> 야디 <laughs> <랜디> 아로자레나 <잘해나>. 와 <laughs> 아, 초고볼 <laughs> 좋 좋다 좋다 1볼2스트라이 야 요건 못참지 가면 끝나 이거 <laughs> 얼마나 못참게 던지려나 얘가 고 <laughs> 그렇지 나이스 이고있었다고아 <laughs> 3차전 승이 여러분 재밌죠? <laughs> 여러분 재밌으라고 이렇게 하는거예요 야, 챔피언십 시리즈 4차전 갑니다 3차전을 우리가 넉넉하게 이기면서 2승 1패로 앞서가고요요 제프리 스프링스가 요 템파베이 지금 오늘 선발인데 제 기억으로 이 선수가 관우장군한테도 많이 두들겨 맞았고 강백표한테도 홈런을 한번 허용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1회를 양팀이 3자범퇴로 맞췄고 2회초 선우타전 2타수 1안타에 1홈런 2타점 야 근데 얘를 만나서 홈런 한번 3진 한번이었네 오호. w h a 오 a l 아, 오이야거를우잘 어? 참았어. 센트. 아 아. 아 아니야 아 나갔어. 오, 성취점 나이스. 아, 우리 2대 0으로 앞서갑니다. 승한다. 8외초 선두 타자.

헌터 램프로 오우간거 아니야? 는거 아니야? 갔다 갔다 갔어 갔어. 이야 헌터 램프로 나이스아대빵아대빵입니다 <laughs> 그치 헌터 램프로 가타석에서 해줄 수 있는 건 이거지. 가끔씩 혼건한 거야. 어우, 브랜든 드로이드 틀어라. 이때야! 5회 초 6대0으로 넉넉하게 앞서가고 있구요. 세번째 타서 아우 아우씨! 아우 짜증나 앞둔다고 그냥 이길거 같아 봐봐 8대1 나이스 어이구 그대1말로자 쉐인 바지가 올라왔구요 1사4말로 찬스입니다. 10점 채워주자 캠파베이 왜 지네 홈에서 이렇게 힘을 못쓰니? 아, 오우야! 요즘 맞출라 그랬지?

자, 시레의 수비, 시레마의 <laughs> 수비. 포는 아직 도9대일 일루 주자가 발 빠르고 안 뛰네. 캉차전 개색을 거둡니다. 시 4차전 대승을 거둡니다. 시리즈 3승 1패. 자 이제 한 번만 더 이기면 월드 시리즈 로 가고요 아니백시이1거 너무 첫 해부터 잘풀리는데 지금 느낌이 아, 챔피언십 시리즈 2차전 갑니다 템파베이에서의 아, 마지막 경기인데 오늘 승리하면 바로 월드 시리즈로 넘어가요 포스트 시즌의 첫 등판인 것 같습니다 야니치리모스 이 무시무시한 불안한 경기에 중책을 맡았네 선발로 아, 오늘 4번 선발 출장이고 2-4-1로 첫 번째 타서야 결국에는 2할 2푼까지 됐네 포스트 시즌 8일이 아까 주기전 시리즈 시작할 때 여러분들도 다 놀랐죠 뭔가 이상하다 저도 놀랐었거든요 사람들이 막 조작했다고 의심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속으로 솔직히 슬라이더를 만졌다거나 난이도를 눈에 안 띄게 쉽게 고쳤다거나 약간 이런 의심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아! 야, 오늘은 또 경기가 0대0으로 흘러가고 141로 두 번째 타서 아저 달린다 또 아! <목소리> 와 테일러 워드 또한 u 했다 역전 2 h t side, steps on first for the owl. Wow, Taylor, 번째 타서 야 o 잘걸 u 는데안 t 어 왜죠? 아 간만에 잘 쳤는데 왜 a t do you want 아 오닐 프루즈 솔로코 나이스 3대2 3대2 한정차 8회초 선두 타자입니다 아 이것도 힘이 없다 자 마지막 9회 할까지 왔습니다 한정차 앞서고 있고 챔피전스 시리즈 마무리 갑시다 자, 마무리 올라왔고요 완더 프랑코부터 상대를 해야 됩니다 아 이거 몰렸는데. 포구의 일루 플라이 나이스. 오이 자, 바깥쪽 슬라이더. 오케이 노볼트 스트라이. 자 슬라이더 무한 슬라이더. 야 이걸 참어? 그렇지 힘 없어. 와우자 월드 시리즈까지 아웃 카운트 하나. 아뭐 갑자기 지금 배타를 써보고 있는데 딱 위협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배타인데 뭐 나왔으니 한번 휘둘러 보세요. 어야 갑자기 제부가 왜? 갑자기 왜 그래요? 오오와 어! 어! 펜스. 아 이거 친남매 이거더라죠. 이사 이우가 되구요 그냥은 안 끝내겠다 이거지. 여 넘어가는 줄 알았어 지금. 야, 괜찮아 괜찮아. 우린 여유가 있다고. 잡을 수 없네. 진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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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상대상... 이게 어떡하죠? 어쨌든 여기 일단 막아봐요. 구해말... 아, 이게 제구가 슬라이더가 중국인데, 지금 오늘 경기에서 슬라이더가 말을 안 들어. The one, one is 이 방정을 하지 말라고요? <laughs> 말을 하지 말고 할까? <laughs> 자, 무권수행 해보겠습니다. 그럼! 자 요렇게 9회 마무리 연장 넘어갑니다 5차전 자 10회 초 결국에 연장까지 와서 2-4-1로 상황이고요 백초가 오늘 안타가 없습니다 어... 뭐 히트워 더블 워어 빼러 <laughs> 아니다 히트워 홈런 자 템파베이는 아무래도 말공격이다 보니까 연장 10회 초에 마무리를 먼저 썼습니다. 아 얘는 9회부터 던졌구나 마무리가. 베이스 나담 마무리가 올라와 있고요. 오 씨. 야 이게 뭐야? 베이스 나담 능력치 되게 좋은가 보다. 타격존이 기그론보다 더쪼끄매지는데오아 씨. 야 근데 이걸 컨택을 어떻게 하냐 이거 갖다가. 아, 아, 어우. 컨택존이 야구 공만 해요. 저 밑에 보시면 지금 PCI 플레이스먼트 보면은 야구 공보다 조금 커. 컨택존이. 2앤 2. 아, 풀카운트. 좋아. 으아! 오우. 이야. 컨택 괜찮았는데. 타이밍이 좀 빨랐다. 이야! 자, <laughs> 구구째 승부. 어? 아, 쏴. 감독님 실망시켜서 미안해요 어, 우리 정수? 아, 문에서? 우리 유타이 안타를 치는데 정수를 보내더라 12회 말 아우, 막았다 아, 박. 13회 초. 13회 초 선우타자. 아승은 폴린 포체로 바뀌었고요 폴린 포체로 바뀌었이었 야, 이겼더라. 아, 씨. 스트 시즌 다섯 번째 홈런인데 이게 챔피언십 시리즈와서는 첫 번째 홈런이고요 3대3 분영이 13회 초, 방백표 화석에서 깨집니다. 와, 서울대는 말고 조마조마 했네. 스무타 아이스. <목소리> 와, 13회 초 개코 솔루프 이후로 4 점을 더냈습니다. 8대 3이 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포수 리드. 어쨌든 마무리는 이렇게 해야지. 우리 투수는 하인네 바리아로 바뀌었고 마무리를 잘 합시다. 실점하지 말고 한 가운데. 이게 진짜 대세인가? 슬라이더 중. 나 원하고. 됐다! 아니 이게 더쇼야 이거 원래대로 했으면 백효는 지금 일로 뒤쪽으로 미친듯이 뛰어가야돼요 이걸 왜못 움직이게 해놨을까? 아 초벌로 시작하는 캠피언십 시리즈 마무리인데? 아하 이게 뭔가요? 아니 지금 쫄릴게 뭐가 있다고? 호심 한가운데 아이고 한가운데를 던지자고도 안 던져 13회 말에 8대3 만들어놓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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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이게 어? 야 유격수 아 아니 저런 제스처를 하는구나 그래도 항상 이 저작권 때문에 게임 설정에서 음악을 꺼놓다 보니까 이게 썰렁하게 마무리가 되긴 하는데 어쨌든 2023 시즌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은 LA에 인어스입니다야 백현은 디비전 시리즈에서 그렇게 잘 치다가 챔피언십 시리즈 와서 완전 찬물이 됐는데 마지막 타석에서 한건 했어요 그래도 생각보다는 템파베이를 쉽게 꺾고 지금 이제 월드 시리즈 진출을 하는데 우리 월드 시리즈 상대는 누가 되려나? 매츠인가 샘프인가 콩그레츄레이션스 에인절스는 아메리칸 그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이겼는데 월드 시리즈를 매츠 아니면 자연치랑 붙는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을 지금 주저리 주저리 지금 늘어났습니다. 여기 영어로. 야, 2승 1패로 아까까지는 매츠가 앞서가고 있었는데 샌프란시스코가 또 2연승을 하면서 3승 2패를 만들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 다음 라이브 때 월드 시리즈 진행을 하고요. 월드 시리즈 진출 팀만 알아봅시다. 요로롱 어 뭐야 매치다 그죠 지금 언뜻 봤는데 매치가 스케줄표에 뜬것 같은데 와엄마 자, 그래서 오늘 가을 야구를 신나게 달려봤는데, 10경기 만에 월드 시리즈 갔네요, 그죠? 디비전 시리즈 5경기, 챔피언십 5경기. 자, 그래서 다음번에 이제 월드 시리즈를 매치랑 붙는 걸 진행을 하면 될것 같고요. 자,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최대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